오늘은 학동역에 왔습니다. 1900원짜리 소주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진짜야?
진짜지.
와. 학동역에서 나와서 논현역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구거리 맞지?
지금 왼쪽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학동역 5번 출구에서 저기가 무슨 역이지?
논현역이요.
논현역으로 쭉 내려오면 이제 가구거리.
아, 그리고 농협은행에서 좌회전해서 내려가는 거야.
맞아, 여기. 근데 오늘 가는 데는 중국 요리야.
중국 요리.
응.
띵오아? 띵오아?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젤로 좌회전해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여기 한번 비춰줘. 뭐 이렇게 있습니다. 짠! 어때요? 짠!
도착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탐나죠? 자, 5시 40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왜 제가 시간을 보여드렸냐면 2시부터 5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 그러니까 5시부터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자, 리오 형 여기 좀 비춰줘. 여기 보면 경기가 좋아질 때까지 소주 맥주 1,900원. 뭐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짜장면 8,000원, 소주 1,900원. 두 개 합쳐서 10,000원이 안 됩니다. 자, 10,000원에 한 잔 시작!
좋은데?
좋은데? 자, 여러분들도 한 잔.
자, 8,000원짜리 짜장면 먹어봐.
소주가 1,900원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야, 우리 사장님 완전 간지지 뭐. 아니다, 이거 어차피 이게 푸차니까.
그지?
그치? 그래도 소주값 이렇게 내렸다는 게, 그치?
여러분들 여기가 어딘지는 뭐 저희가 고정 댓글로 리오 형이 남겨놓을 거예요.
약간 짜파게티 맛 약간 나는 것 같은데?
근데 난 맛있다.
그치?
근데 우리가 이거 좀 찍으면서 짜장면이 좀 불었는데도 너무 맛있어.
맛있다. 쪼마가 내가 히레등 한 거는 내가 너무 깐 건가?
그런 것 같아. 난 너무 좋아.
저는 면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맛있어.
맛있다.
고춧가루 없나? 사장님 죄송한데 고춧가루 있을까요? 나무젓가락도 하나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좀 줘?
불었는데도 맛있다.
아, 맛있어. 여러분들 짜장면은 뭡니까? 제가 사장님 귀찮게 좀 해드렸어요. 그래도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자, 짜장면엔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춧가루를 넣었더니 아, 진짜 대박.
아니요. 아까 시켜놓은 짬뽕 먹어볼래.
그럼 10,000원 넘어가잖아.
아, 이거는 그치?
이건 개인 사비야. 나중에 구독자 10,000명 되면 우리 리오 형의 본 직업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저희가 지금은 뭐 좀 취미생활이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걸 좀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본업을 버릴 거야? <laughs>
집중해야지. <laughs> 아, 근데 소주가 진짜 단데? 좋은데?
좋은데.
짬뽕도 맛있네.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구독자, 아니 저희 채널명이 좋은데입니다. 짬뽕 괜찮아?
짬뽕 맛있어. 짬뽕도 여기가 10,000원이 안 해. 그치?
얼마야? 아, 9,000원.
짬뽕도 9,000원입니다.
아, 근데 진짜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지만 짜장면 불었는데 진짜 맛있어.
짬뽕.
아, 국물 좋다. 형 여기 맛있다.
음.
대치동에는 가봤어. 아, 도곡동이다.
자,
도곡동에도 좋은 만점 있어. 2층에.
여기가 본점이잖아.
여기가 본점이더라고. 아, 요즘에 진짜 덥던데.
아, 오늘.
참.
아, 그리고 저희는 술 마실 때는 그냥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는데 오늘 제가 1호선 타고 왔는데 와, 22분 연착이 된 거예요. 1호선이 원래 가끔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와, 땀이 승강장 있잖아요. 거기서 등으로 흐르는데 와. 그리고 형, 어떻게 강남 쪽으로 일단 한번 해볼 생각이야? 10,000원 부시기 아니면?
일단 어차피 연고지가 여기니까 생각을 해보자.
오케이. 그냥 구독자분들하고 즐기는 것도 좋은데 저희가 정보를 많이 드리려고 저희도 맨날 검색해보고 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발.
그리고 강남에 저희가 모르는 괜찮은 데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가서 부셔보겠습니다.
네. 아, 부셔보겠습니다. 너무 좋은데? 좋은데?
강남 부시기?
강남 부시기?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감사합니다.
제발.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리오 형이 좀 재미있는 사람이긴 한데 술 한잔 들어가면 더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이거 먹고 2차 가서, 왜냐면 지금 퇴근 시간인가 봐요. 사람들이 계속 들어와서 너무 시끄러워지고 있어.
맞아. 조금 눈치 보이기는 합니다. 여기가 진짜 장사가 잘 되는 데야.
그럼 저희는 2차 가서 또
2차에서 만나요.
제발.
제발. 아, 형 너무 덥다 근데.
지금 2차 가는 길입니다. 이현이랑.
진짜 먹을 게 많아요, 알지?
여기 또 먹자거리, 맞지?
네, 맞아. 그냥 영동시장 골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맞아.
영동시장. 그냥 직진하시면 논현역.
우리는 지금 어디 가지?
아, 뭐 이름 얘기해도 되잖아. 자, 족발집인데 거의 이제 top tier. 앞밥만 파는 리북집 갑니다. 리북집.
족발집이랍니다. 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여기 뭐 썰을 하나 풀어보자면, 형, 가맹을 해달라는 데가 되게 많았대. 우리도 이거 좀 체인 좀 줘라. 절대 안 받았대. 자기네들은 그냥 자기네들 것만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 신사역 쪽에 여기서 얼마 안 멀지 지하철역으로 한 정거장인데 거기에 하나 생겼었는데 뭐 오래전에 좀 없어졌더라고요. 거기도 그냥 직영으로 운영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 요식업이라는 게, 그치?
그리고 여기가 아마 웨이팅이 되게 많은데 지금 시간에 아마 저희 웨이팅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현재 시각은 여기 TM에서 산 거 한 번 더 보여드리죠. 이거 나중에 뭐 구매하실 거면 얘기하시고요. 지금 시간은 6시 45분입니다. 아, 씨, 웨이팅이야, 씨.
도착했습니다.
형, 웨이팅이야.
리북집. 웨이팅 중입니다. 리북집.
웨이팅이야, 웨이팅이야. 미안합니다.
웨이팅, 요 정도 상태입니다. 저희는 2차 리북집 왔습니다.
웨이팅 그래도 한 5팀 걸려서 지금 앉았어요.
한 20분 걸렸나?
20분.
이현이가 극찬하는 리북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 꼭 배달로 먹었다가 이렇게 여기가 논현역에서 신논현역 사이에 영동시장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중간에 있어요. 정말 여기 아까 리오 형이 그 사람들 먹는 거 찍었는데, 아, 웨이팅이 항상 있어요, 항상. 어때? 맛있지?
맛있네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먹었었어.
오늘도 빨간 거.
이 차는 레드입니다.
빨간 거. 맛있어.
여기는 사이즈가 한 가지야?
맞아. 대중소가 없어. 그러니까 배짱이지. 여기 무조건 앞발.
좋은데?
좋은데. 여기 부추미충이 유명해요. 부추. 아, 그 신고 다니는 부추 말고 그 부추.
그러면 여기는 부추집이야, <laughs> 족발집이야?
미안합니다.
뭐가 유명한 거야?
리오 형이 이제 술을 조금 들어가면 진짜 웃깁니다.
좀 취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있잖아.
왜 켜졌지?
형이 거 봤어.
저는 한 병 조졌습니다.
형 말 걸어. 자,
안 보여, 일로 와.
우리 리오 형 이제 또 취했어. 여러분들 아까 빨간 거 먹었는데 지금 저는 이걸로 바꿨어요. 세로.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가로. 이렇게 하면 세로.
옛날에 유물변제 새로 네로 25시가 있었는데. <laughs> 맞지?
모를 텐데. 아, 아시는 분 있어요?
거의 아실 것 같아.
이게 리부킹 앞발이래요. 진짜 크죠? 이게 이거 보니까 뭐가 생각나냐면 그 황해 김윤석.
명대사 있지, 명대사.
니 뭐 아이장님 뭐였지? 뭐였지? 맞다. 얼굴 좀 보여줘. 서비스 먹고. 하정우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나 서비스 먹어봐.
싫은데?
하정우. 우리 채널이 좋은 데인데 싫은데 하는 게 있어 없어?
구독자 채워줘야 나도 공개를 좀 하지. 이거 뼈 있는데 이거? 잠깐 못 써.
아니, 내 거야 이거.
아, 내가 먹는다는 게 아니라 이거 잡으면 대사 생각날 것 같아. 황해. 황해도 말고 황도 말고.
안 시켜도 돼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 아이스크림 골로 들어왔어요.
자, 아이스크림 백화점에 왔습니다.
너무 더워서.
여기 편의점 치고, 와, 여기가 모땡 25인데 제일 넓은 것 같아요. 여기 아까 보셨다시피 그 노년 그 미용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뷰티 스트릿.
뷰티스트. <laughs> 역시 외국물 먹은 리오 형이랑 틀리네. 여기 비춰줘요. 모를 수밖에.
수박도 있구나.
모를 수밖에.
근데 편의점에서 이렇게 있는 거는 조금 드문 일인데.
그러니까.
지금 노래 이거 BGM 아직 노래 나와요? 베이비. 이 노래 제목은 저는 뭐 형은 모르는 건데 그 베이비몬스터의 Forever란 노래 제가 좋아합니다.
자, 지금 3차 가는 중인데 이현이는
녹초. 너무 더워요. 지금 몇 도?
<laughs> 기어가고 있습니다.
몇 도? 30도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아, 오늘 엄청 더운데 그래도 이현이 덕에 맛있게 잘 먹고 3차 가고 있습니다. 아, 3차?
그 유재석님 유튜브 보니까 그 엔믹스의 서륜이라고 있는데
어.
서륜 사람들이 그랬대. 너 가수 데뷔했을 때 너 서른도 딸이냐고. <laughs>
오.
근데 설운도님은 이름이 이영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제가 이런 연예계 좀 많이 압니다.
그치, 옛날에.
잡기.
그치, 또, 아, 네.
아니야. 구독자 되면 오픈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미호님과 저는, 자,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상도 짝기, 전라도 아기, 우리는 잡기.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과 소중한 10,000원으로 소소하지만 작은 행복을 함께 즐겼어요. 행복하셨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곳을 소개할지 기대되시죠? 구독 꾹, 좋아요 꾹, 지구 방방곡곡 10,000원에 한 잔에서 또 만나요. 제발 같이 외치실까요? 좋은데 좋은데.